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롯데의 페이스가 엄청납니다. 주간 성적을 5승 1패로 마쳤는데요. NC와의 원정 3연전에서는 믿기지 않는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스윕을 했습니다. 어느덧 롯데는 4위까지 올랐고 1위와는 불과 2경기 차이입니다. 그런데 투타에서 엄청난 위압감을 보여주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매경기 솔직하게 말하면 팬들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는 들쑥날쑥한 경기력인데 승수를 계속 쌓고 있는 게 참 희한하기도 합니다. 최근 롯데 상승세에 여러 이유들이 있는데 저는 이 중에서 한 가지만 콕 집어보겠습니다. 바로 불펜진의 맹활약입니다. 불펜이 얼마나 바뀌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를 기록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4월 16일까지 롯데 불펜의 성적인데요. 40이닝을 던지는 동안 1승 2패, 8홀드, 3세이브에 평균 자책점이 무려 8.10입니다. 단연코 리그 최악의 불펜이었습니다. 선발도 나균안을 제외하고는 5이닝 이상을 던지는 경우가 거의 없는 마당에 불펜들마저도 리그에서 평균 자책점이 가장 나빴으니까 투수진의 안정감은 눈 씻고 찾아봐도 없을 정도였죠. 이랬던 불펜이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롯데 불펜은 정말 미쳤습니다. 선수들의 기록을 한번 볼까요? 김진욱, 김원중, 김상수, 신정락, 구승민, 최준용 모두 평균 자책점이 제로입니다. 대부분의 선수들이 미스터 제로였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롯데 불펜들의 슈퍼위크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롯데 불펜 투수들의 투구 기록을 종합해보면 26.1이닝을 던지는 동안 4승 5홀드 4세이브, 평균 자책점이 1.37입니다. 팀이 5승을 기록했는데 이 중 4승이 불펜 투수들의 몫이었습니다. 불펜 투수들이 좋은 활약을 해주지 않았다면 롯데의 5승은 없었을 겁니다. 특히 베테랑 3인방의 알토란 같은 활약은 팀이 이길 때나 질 때나 변함없이 빛났고 멀티이닝 소화가 필요한 상황에 등판한 김진욱도 엄청난 안정감을 보였습니다. 김진욱이 던진 6.1이닝은 최근 일주일간 팀 내에서 선발과 불펜을 통틀어서 세 번째로 가장 많이 던진 기록입니다. 김원중과 구승민도 마찬가지입니다. 연투, 3연투를 마다하지 않고 팀이 원할 때 등판해서 무결점 피칭을 했거든요. 여기에 지각 합류한 최준용도 기대를 저버리지 않은 피칭을 해준 것도 고무적이었습니다. 롯데 불펜이 아주 좋은 활약을 해준 것은 너무 기분 좋은 일이긴 합니다만 한 가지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팀이 총 55이닝을 던졌는데 불펜이 26.1이닝을 던진 겁니다. 비중으로 따지면 거의 절반 정도를 던진 건데 확실히 너무 많이 던졌습니다. 선발이 힘을 내줘야 됩니다. 선발이 이닝을 더 먹어줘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지금 잘 던지고 있는 불펜의 소모가 너무 커지게 되거든요.
지금 롯데 선발의 이닝 소화가 너무 적습니다. 롯데 선발 투수들의 이닝 소화는 93이닝으로 리그 전체에서 꼴찌에서 두 번째입니다. 그나마도 나균안이 4경기에서 25.2이닝을 던졌으니 망정이지 나머지 4명은 14경기에서 도합 67.1이닝을 던진 것이 전부입니다. 평균 이닝으로 따지면 엄청난 차이가 보여집니다. 특히 외국인 투수 2명은 너무 실망스럽습니다. 스텔리는 날이 갈수록 이닝이 줄어들고 있고 그나마 반즈가 최근 5이닝 플러스를 하고 있죠. 그렇지만 만족스럽지는 않습니다. 이래서는 안 됩니다. 페이스가 살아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면 이른 교체도 검토해야 됩니다. 선발 투수들이 제발 불펜 투수들의 맹활약에 자극받아서 좀 이닝 먹방을 해보길 정말 기대해보겠습니다. 그래야 지금 잘 던지고 있는 불펜들도 더 힘을 낼 수 있을 거니까요. 다음 주에는 롯데 투수진의 선발과 불펜의 이상적인 하모니를 기대해봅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